순진한 남자들은 미인계에 약하다.
다,
나는 지금 그 기술을 사용하려고 한다. 나는 여자 베이컨이었다.
다,
오늘 나는 로블록스를 처음 시작했다.
다,
게임의 시작은 바로 커스터마이징.
그렇다,
캐릭터가 이뻐야 게임도 하는 맛이 난다.
다,
나는 모든 게임을 할 때마다 처음엔 항상 캐릭터를 꾸미고 게임을 시작한다. 마침 이번 설에 받은 세뱃돈이 남아있다.
다, 해,
이것으로 로벅스를 구매해 캐릭터를 이쁘게 꾸며주기로 한다.
다, 하얀, 해, 포, 네, 다, 라, 이게 이겨, 이게 바로 이, 다, 내가 어, 나의
귀여운 얼굴, 긴 머리, 하얀 피부, 포카리처럼 산뜻한 하늘색 컬러로 입혀주었다. 완성이다. 보아라. 이게 바로 코디이고, 이게 바로 퍼펙트이며, 이게 바로 귀여움, 섹시 맵시. 사람들한테 자랑해보기로 한다. 나를 봐달라. 내가 쓴 돈을 보아라. 어떠냐 베이컨들아. 고급스러운 아름다움이 라고 생각하는 순간 게임에 들어갈 때마다 유료 아이템이 눈에 밟힌다.
간, 다, 고,
한 번에 강해지고 싶고 한 번에 모든 걸 정복하고 싶다.
다,
나는 실력을 차곡차곡 쌓아 올리는 잼과 같은 스타일이 아니다.
다,
그런 의미로 메이플은 좋았다. 돈을 쓰면 쓸수록 캐릭터는 예뻐지고 더욱더 강해졌으니 이런 류의 게임 역시 마찬가지다.
고, 다, 다, 고, 다,
돈을 쓰면 예뻐지고 강해진다. 남들이 피땀 흘려가며 노력하는 것들을 한 번에 얻을 수 있다. 게임의 현질은 최고의 카타르시스를 불러일으키며 그것은 곧 로벅스가 필요함을 인지하게 해주었다.
다, 며,
엥? 여기 합법적인 구걸이 가능한 맵이 보인다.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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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열심히 구걸을 해보기로 한다. 세뱃돈은 떨어졌다. 로벅스가 필요하다. 나는 열심히 구걸을 시작했고 그런데도 아무도 나에게 기부를 하지 않는다.
고, 다,
괜히 간판을 만들겠다고 애꿎은 10로벅스만 날려먹었다. 당장에 로벅스가 없어도 즐길 수 있는 가장 유명한 잼못타부터 클리어하기로 한다.
응, 응, 다, 이,
라고 마음먹은 순간 이게 무슨 운명의 장난인가. 하얀 머릿결에 검은 모자, 하찮아 보이는 쥐콩만한 눈, 검은 옷 때문에 밝아 보이는 까무잡잡한 피부, 처음 보는 돈이 많아 보이면서 순진해 보이는 남자가 보인다.
하, 검, 보, 다,
이전에 있었던 구걸맵에서 얻은 몇 가지 구걸 노하우가 있다. 순진한 남자들은 미인계에 약하다.
다,
나는 지금 그 기술을 사용하려고 한다.
다, 도, 세,
순수한 미소, 귀여운 옷 매무새, 모든 것이 완벽하다. 자, 이제 그에게 다가가서 살포시 필살기를 던지도록 한다.
서.
저, 오빠.